삼십 번 양의 실수 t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에 대하여 함수 지티를요 t분의 에프티 빼기 에프 제로, 자, 이렇게 정의 내렸어요. 요거 모양을 볼 때요, 조금 변형을 시켜보면 여기 빼기 영이 있다 이렇게 볼게요. 그럼 t, ft, 영, 에프 영. 그러면 요거는 뭐냐면 이게 x 증가량이고요, 이게 y 증가량이 되겠죠. 영, 에프 영과 t, 에프티 사이의 기울기, 이 지티가 의미하는 게 기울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이거라고 하자. 두 함수 에프엑스, 지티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함수 지티의 최소값은 영이다 그랬고요. x에 대한 방정식 에프프라임엑스는 지에이를 만족시키는 x의 값은 a와 삼분의 오이다. 단 a는 삼분의 오보다 크다. 자연수 m에 대하여 집합 에이엠을, 에이엠이 뭐 이렇게 있어요. 이건 나중에 좀 볼게요. 일단 자, 이 지티가 어떤 함수인지 요 조건을 만족하는 거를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이 x축, y축이 있고요. 자, 삼 차 함수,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라고 했어요. 삼 차 함수니까 대략적으로 제가 한번 이렇게 그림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 때 이 지티가 의미하는 게 어떤 거를 볼게요. 이 영, 에프 영이 요 점입니다. 요 점. 자, 이 점이고요. t, 에프티는, 자, t를 제가 만약에 여기라고 잡았어요. 이렇게. t, 에프티는 요 값이 되겠죠. 그럼 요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요 기울기에 해당하는 게 여기서 지티 값이 되는 겁니다. 요 값이 지티가 되는 거예요. 기울기인데, 자, 여기서 보니까 지티의 최소값은 영이다 그랬습니다. 자, 조건이 양의 실수 t예요. 그러니까 이 영보다 큰 이쪽 범위에서 이 기울기는요, 즉 최소값이 영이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값이. 그림이 지금처럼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기울기 값이 거의 여기 영까지 나오겠네, 그죠? 어. 이런 상황은 말이 되는 거죠. 만약에 근데 이렇게 있을 때 그래, 그래프가 이렇게 됐어요. 이거는 여기서부터 기울기를 따져봐도요, 아무리 따져봐도 제일 작은 게 이렇게 접할 때, 그죠? 다시 또 올라가겠죠, 기울기가. 그래서 영인 게 안 나오죠. 그래서 최소값이 영이라는 거는 이제 요 y절편에 해당하는 거겠죠. 요게 F, 요 값이 에프 영인데요. 만약에 자, 요, 요 값도 에프 영까지 내, 나르, 어, 내려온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요 뜻이요. 그래프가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요, 요 값을 여기 x좌표를 제가 k라고 둘게요. k라고 두면요, 이 f 요 함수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요, 우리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에프 제로일 때 선을 그어보면은 여기 접하죠. 접하고 여기도 근이죠. 만약에 이게 x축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근이 영과 k인데 k는 중근이 되는 거예요. 자, 그 그래프를 우리가 y축으로 에프 제로만큼 이렇게 올렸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있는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에프 제로만큼 평행 이동시켰다. 근이 영과 k. 그래서 f x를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하나가 근이 영이고요. 또 하나 근은 k인데 이건 중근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를 에프 제로만큼 올린 거죠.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일단 아까 이거 최소값이 영이니까 이 기울기가 영이 되니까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 그래서 이런 식의 함수를 찾으면은 영과 k에서 우리 중근 갖는 거, 그거를 y축 방향으로 에프 제로만큼 올린 거죠. 요게 에프엑스의 모양이다. 자, 그리고 요 지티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지티는요, 그러면 자, 에프티. 자, 요거 다 들어가면 돼요. 그대로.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에프 제로 빼면 요 뒤에 건 사라지겠죠? 그 x자리에 t가 들어가면 됩니다. t에 t 마이너스 k의 제곱을 t로 나눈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약분되니까 t 마이너스 k의 제곱이 되겠죠. t 마이너스 k의 제곱. 이렇게 함수식이 구해집니다. 그 다음에 나 조건이요. 자, x에 대한 방정식 f 프라임 x가 지에이를 만족시키는 x의 값은 이거다. 해가 두 개 된다는 소리죠. 자, 요 f 프라임 x를 구해볼게요. 자, 이거 미분해보면, 일단 미분한 거. 곱의 미분 들어갑니다. 앞에 거 미분하면 일이고요. 뒤에 거 x 마이너스 k 제곱 더하기 앞에 거 x 그대로에 뒤에 거 미분하면 이 내려오고요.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k 되겠죠. 이렇게 뒤쪽은 사라집니다. 정리해보면요. 한번 x 마이너스 k로 묶어볼게요. 그럼 여기 x 마이너스 k에 이엑스가 남기 때문에 삼 엑스 마이너스 k가 돼요. 그래서 요, 자, 요 방정식을 다시 한번 아래쪽에 써보겠습니다. f 프라임 x가 요거고요. x 마이너스 k에 삼 엑스 마이너스 k가 되고요. 요게 g의 a죠. g 함수가 이거였어요. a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k의 제곱이 됩니다. 자, 요 상황을요, 제가 그래프를 이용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거 지우고 여기다가 다시 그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 좌변의 그래프, 좌변의 그래프가 f 프라임 x예요. 자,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x절편이 k와 삼분의 k가 나오죠. k와 삼분의 k고요. 영 집어넣으면 y절편은 k제곱, 이렇게 k제곱 지나면서 삼 차, 이 차 계수가 삼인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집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 차함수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 요게 지금 f 프라임 x의 그래프입니다. 여기 축이 있때는 x축이 되겠죠. 그리고 이 지티의 그래프를 그리겠습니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지금 제가 t입니다. 자, 지티의 그래프는요, 꼭지점이 k, 영이고요. k, 영이고 이것도 영 집어, t에 영 집어넣으면 k제곱 나오죠. y절편은 k제곱 똑같고요. 여기가 꼭지점이 돼요. 이차함수. 이렇게 좀 폭이 넓은 게 되겠죠. 이렇게.
이때 이 축은 t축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자, 이 방정식을 풀었더니요. 만족시키는 x값은 a와 삼분의 오라고 했는데 요 a 먼저 볼게요. A 먼저. 그러니까 이 방정식의 해가 a죠. 그럼 a를 대입을 해보면, 이렇게 a를 대입하면 f prime a와 지에이가 똑같죠. 같은 a잖아요. 같은 a이기 때문에 이 그래프를 지금 한 번에 볼 수 있어요. 원래는 서로 따로따로 노는 겁니다, 이게 지금. 근데 a를 대입하면요, g함수에 a 집어넣을 때와 f'에 a 집어넣을 때가 값이 y 값이 똑같이 나와야 돼요. 그럼 이 그림에서 x 요 값도 똑같고 y 값도 똑같아진다는 소리예요. 즉 교점이 돼야 됩니다. 교점. 근데 t는 영보다 큰 범위, 양수 이쪽에서 보는 거기 때문에 이 그림상으로 보면 교점이 여기 하나밖에 안 나오죠. 이렇게. 그죠? 여기 교점인데 요거는 좀 범위에 속하지가 않아요. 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차 함수가 여기가 좀 아까 요거는요, 최고차항이 삼이에요. 삼이기 때문에 폭이 좁고요. 그 다음에 요거 지티는 일이기 때문에 폭이 상대적으로 폭이 큽니다. 넓습니다. 그래서 교점이 여기 하나밖에 안 생겨요. 즉, 요 값이 a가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요, 이 a가 요, 요 점이 y좌표가 지금 영이잖아요. 즉 지에이 요 값이 영이 되겠죠. 지에이가 영, 지에이가 영. 그럼 f'x가 영이 되는 걸 보는 거예요. f'x가 아까 f'의 f가 이 그래프인데 이 값이 영이 되는 게 두 개가 나오죠. 여기와 여기. 그럼 하나가 삼분의 k와 a인데요. 근이 지금 a와 삼분의 오니까 나머지 한 근이 삼분의 오가 되는 겁니다. 이 삼분의 k 값이 삼분의 오가 되는 겁니다. 이 값이 삼분의 오 이렇게. 그럼 우리가 k가 오가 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죠. k 값이 오라는 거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A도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요. 이제 넘어갑니다. 자, 자연수 m에 대하여 집합 에이엠을, 자, 에이엠이 가로 열고 x bar f prime x는 지엠. 자, 요거하고 똑같죠. 지금 모양이 a가 m만으로 바뀐 겁니다. 그리고 m은 영부터 x는 영부터 m까지 라고 할 때, 자, 이것도 방정식이에요. 이거는 x에 대한 식이고요. 요 값은 m을 집어넣으면 어떤 상수가 나오는, 이 값은 상수예요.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약간 좀 어색할 거예요. 좀 그래서 어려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x에 대한 요 식이고요. 이거는 m이 m의 값하고 바뀌긴 하지만 어떤 상수처럼 취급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요게 이 방정식의 원소가 두 개, 즉 방정식의 해가 몇 개다? 해가 두 개가 나온다는 거예요. 해가 두 개가 나오게끔 하는 모든 자연수 m의 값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요, 이게 지금 무슨 말인지 느낌이 잘 안 올 거예요. 이렇게 문자가 많을 때는요, 구체적인 숫자를 대입해 가면서 감을 잡는 겁니다. 지금 m이, 자, 여기서 지금 요식에서 볼까요? 요식에서 지금, 자, m이 지금 뭔지 모르잖아요. 자연수 m이니까 m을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볼까요? 한 삼 정도로 한번 볼게요. 이렇게. 삼일 때 어떤 상황인지를 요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일 때 여기 의미하는 게 뭔지요? 얘는 상수가 돼요. 지 삼이 얼마인지를 알아야 돼요. 요, 요 값을. 그래프에서, 자, 여기가 우리 아까 오인 거 알아냈죠? 요 값이 오입니다. 삼이 대략 한 요 정도라고 볼게요. 그럼 지함수가 지금 이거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삼을 대입을 하면 요 값이 나와요. 요 값. 요 값이 뭐냐면 요거의 y값 이렇게 나옵니다. 선 하나 그어볼게요. 이렇게. 그럼 요 값이 예를 들어서 뭐 일이라고 할게요. 가정에. 그러니까 이 값이 일이 되는, 자, 일이 되는, 요 값이 일이 되는 이 x의 값이 해가 두 개가 나오냐 이거죠. 자, 볼게요. 요거 f는 그래서 지금 이 분홍색, 그럼 뭐 빨간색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분홍색이라고 하면 이 분홍색에서 자, 일이 나오는 게 교점이 두 개 생기죠. 두 개 생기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 요 조건이 걸려요. x값 정의역이 영과 m 사이, 즉 m을 지금 삼으로 잡았기 때문에 영부터 삼 사이에서, 영부터 요 삼 사이에서 여기 정의역 구간이요. 요 사이, 즉 여기서부터 그러면 여기까지에서만 여기에서 교점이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교점이 하나밖에 안 생기죠. 그래서 m이 삼일 때는 안 되는 겁니다. 자, 요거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식을 볼 때 이 오른쪽은 상수처럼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m의 값이 바뀌면 같이 바뀌는 상수입니다. 아시겠죠? 이 x에 대한 방정식에서요. 그래서 요 m을 예를 들어 삼이라고 하면, 자, 이거 아까 오였으니까 왼쪽에 있겠죠. 삼이라고 하면 삼을 대입하면 요 지엠 값이 예를 들어서 요 값이 나와요. y값. 예를 들어 아까 일이라고 한번 가정을 했죠. 자, 그러면은 이 값이 일이 나오는, 이 일이 나오는 교점이 두 개 생기지만 이 정의역 범위가 영부터 m이기 때문에 영부터 삼 사이에서의 교점은 여기 하나만 생깁니다. 그래서 m이 삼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디를 잘 봐야 되냐? m이라고 하면 여기가 m이라고 하면요. 자, 요 값과 요 값의 사이, 요 선을 잘 봐야 돼요. 요 선과 얘의 교점이 몇 개, 두 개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하나밖에 안 나오죠. 그래서 요 m 값을 이제 움직여 가면서 교점이 두 개 생기게끔 하는 m을 찾는 겁니다. 근데 이거 왼쪽으로 가봐요. 왼쪽으로 가도 만약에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사이에서도 교점은 하나겠죠. 그러니까 아무리 작아도 영으로 접근을 해가도 교점은 한 개밖에 안 생길 거예요. 한 두 개가 생기려면은 어디? 이렇게 늘려보세요. 이렇게 늘려 늘려서 여기에 왔을 때, 자, 여기 요 지점.
하고 요거하고 여기는 는이 이렇게 포함이 되는 거예요. 여기 m은 속하죠. 는이 부등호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동그라미 색칠이 되는 거고요. 여기는 빵꾸 뚫린 겁니다. 오이면 자, m 값이 만약에 오라고 치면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선이 이렇게 그어져요. 교점이 여기 하나, 두 개 생기겠죠. 그쵸? 그래서 m이 오부터 가능한 거예요. m 값이 오부터 가능합니다. 그러면 육, 자, 예를 들어 칠, 요 정도라고 해요. 팔, 뭐 요 정도라고 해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선을 그으면 교점이 두 개 생기겠죠. 생기는데 자, 좀 더 더 커져가지고 자, 여기 연장, 여기 요거 그림이 있고요. 만약에 여기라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자, 여기라고 하면은 이렇게 선을 그으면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영보다 큰 범위이기 때문에 이 왼쪽으로 넘어간 이쪽에서 교점이 생기지가 않아요. 생기지가 않기 때문에 어디까지? 이렇게 해주면 여기서 교점이 한 개밖에 안 생깁니다. 그러니까 너무 올라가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 아까 여기 y절편이 k제곱이었죠? 요 k제곱이 이렇게 연장시켰을 때요. k제곱이 되기 전까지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안 돼요. 왜냐면 여기가 빵꾸 뚫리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되고 요거 전까지만 됩니다. 그럼 요 k제곱이 되는 값이 얼마냐? 요거는 요 아까 요 gx, 요 g함수가 이차 함수였죠? 이차 함수고 가운데 꼭지점이 오였기 때문에 이거 영과 오면은 여기 십이 되겠죠. 십일 대. 십일 대. 요 값이 십일 대가 k제곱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십까지는 안 되고 어디까지 되냐? 요 전까지는 구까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n값이 가질 수 있는 건 오부터, 오부터 시작해서 오, 육, 칠, 팔, 구까지는 되고요. 십일 대는 여기가 영이 나오는데 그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교점이 한 개밖에 안 생겨요. 십은 안 됩니다. 그래서 오부터 구까지. 그래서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됩니다. 얘를 더하면은 십일이고요, 십팔이고요, 이십육이고요. 더하면 삼십오. 최종 답은 삼십오가 되는 겁니다. 이 문제는요, 좀 알아야 될 게 좀 많아요. 아까 맨 처음에 이렇게 나오면 항상 이제 이 우리 미분 배운 사람들은요, 요거를 보면은 기울기랑 상관이 있을 것이라는 예측을 좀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지티가 기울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 요 점과 요 f 함수의 기울기를 의미한다. 그리고 최소값은 영이라고 했기 때문에 기울기가 최소되는 게 영. 그걸 이용해서 f의 함수를 대략 알 수 있었죠? 식을 쓸 줄 알아야 돼요. 이런 식으로 식 쓸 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대입해서 지티도 한번 식을 알아냈고요. 그리고 여기서 F와 G가 요 식을 잘 봐요. 요 식이 또 헷갈리는 거예요. 요 식. 같은 X가 아니죠? 음, 요거는 X지만 이거는 A, 어떤 A를 대입했을 때 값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잘 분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프를 비교를 할 때 에프엑스 그래프하고 이 지엑스 그래프의 의미를 잘 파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 함수, 요 함수의 해가 두 개 나온다. 즉 교점이 두 개 나온다. 정의역 범위도 좀 까다롭죠? 이런 범위에서 해가 두 개 나온다. 그래서 그림을 그려서 정확히 이해를 해야 됩니다. 상당히 좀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